어? 코인락커 있다. 이거 어떻게 빼죠?
모든 건 힘으로 통해.
<laughs> 아, 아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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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다.
기지였다, 기지. 시도는 좋았다.
어, 아쉽다.
한참 점심시간에 그렇게 너무 안
그니까. 아, 또 칠한 뭐, 또 칠한?
돼. 지란?
또 칠한 에반데? 도톤보리. 와, 인간 왜 이렇게 많아? 놀랬다, 나.
에반데? 아, 씨발.
야, 진짜 많다, 사람.
그랬네. 이거 해야지.
홍콩만점 있어, 홍콩만점.
못됐다.
와, 나 수박 기프티콘 많은데 수박 쓸 수 있냐, 저기서? 와. 어, 스파이더맨. 근데 원래 여기 있지 않냐? 글리코상? 아닌가? 내 기억이 왜곡됐나?
저 다리 아니야?
저 다리인가?
여기 큰 다리가 아니, 아, 여기 있네.
아, 여기구나. 어, 깜짝이야.
나 지금 싸울 준비하고 있어.
어, 어, 여기, 여기 알아, 여기 알아. <laughs> 여기 알아. 여기서 그 택시 타고 들어가잖아.
어.
아,
어. 어딜 가야 뭘 먹을 수 있을까?
그니까. 대게? 팔천팔백 엔? 미안하다. 줄이 없는 이유 알겠다. 고문에 있다, 고문에. 야, 뭐야, 여기. 이거 봐, 오른쪽에, 오른쪽에. 고문에 뭐야?
아이씨.
부대찌개도 있대.
우리 고모 아니야. 들어가서 저거 가격표 보면 고모가 내가 개 먹을걸?
와, 약간 이거 약간 진짜 영화 같이 해서 많이 봤네, 이런 거.
이상한 거
이거 양념 뭐야? 그거는 오코노미야끼 같은 거 아닌가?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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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이거 먹을 때마다 촉촉 뿌려먹는 거구나.
아까 그 소리 죽이네. 얹어도 되겠지?
음, 안 떨어져.
뷰 좋네.
오, 고등학생 천칠십 엔, 야간 천삼백삼십팔 엔.
아, 이렇게 막 날라올 것 같아, 관람차가.
저거 발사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브, 이브 킥 지에스 있네.
저 애매하게 없네.
이브밖에 없는데, 근데?
너무 비싼데 그래 가격 치고?
얼만데? 아니, 라멘 엑스포 한다고 이렇게 또 사람이 많구나.
라면 먹으러 갈 거야.
아, 라멘 싹 가는 게 있네, 근데. 개비싸다. 씨, 한 개에 구백오십 원인데? 잠시만.
표정이 왜 저래 도대체.
그게 천구백칠십 년, 그러니까 그 이전부터 이제 만들어진 걸 텐데.
응.
저렇게 균열이 없는 게 신기하다. 일단, 일단 여기 맞는 것 같긴 한데.
어. 근데 이거 보러 왔는데 여기 오면 되겠지 뭐.
입장 어디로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렇게 태양의 탑을 설계를 했단 거잖아.
뭔가 정상적인 설계가 아닌데?
<laughs> 이렇게 그림을 그렸다는 거고. 그러니까 이걸 천구백칠십 년에 이렇게 보여줬단 거잖아. 아, 되게 뭔가 뒤에 이미지 보면은 엄청 막 기괴하고, 아, 이렇게, 이렇게 돼 있다.
창문이 없어서 그런 느낌인 거지. 이 아저씨가 나보다 제정신 아닌 것 같이 생기긴 했네.
어. 생명의 탑. 어.
십 년이 아니라 오십 년이고.
이야. 아, 이게 오리지널의 그거구나.
아, 아 당신이 이랬던 거야?
어. 어. 아, 이게 원래 이렇게 안에 철빔으로 되어 있던 게 아니라 보강을 한 거다.
아,
그런 것 같은데? 철골, 음, 몰랐는지 모르겠네. 여기 딱 viewpoint네.
얘는 말아가지고 한 거 같고, 이거는 여우선.
음. 아.
어, 프로페인.
근데 약간 염가 숙소 치고는 괜찮은데?
응?
염가 숙소 치고는 괜찮은데?
응. 얼마지 이게? 한 십?
몰라? 몰라, 씨. 백칠십 엔이나 나가면 이 돈을 타는데. 약간의 후시미 이나리. 보이지, 보이지? 지금 귀신 날 것 같지? 무섭지?
날 귀신이다.
엘지 지퍼 쓸 때는
어, 지포.
막 여기서 찍겠다고 막 염병을 다 했었는데, 아, 진짜 세상이 좋다. 이렇게 영상으로도 다 남길 수가 있고. 밤에 오는 곳이야.
와, 느낌 봐.
오케이. 하시네 여기?
응.
귀신 다 도망가고 있네 이거.
되게 무섭지? 으스스하지 이제. 사람 안 보이니까 무섭지? 내려오던 외국인이랑 눈 마주치니까 외국인 가! 이러는 거야. <laughs> 근데 그게 약간 좀 그냥 외국인은 그냥 그렇게 하는 거야 그냥.
음.
생각 없이. 어, 올라가 볼까?
이제 본 게임이구만.
어, are you ready?
가자.
Go.
이젠 진짜 없을 거야.
다시 이쯤 오면은 제정신 아니거든? 우리가 귀신일 수 있어.
응. 다시 이미 씌었음.
약간 어, 지금 우리가 브루스 윌리스라고. 나 이게 무서운데?
제일 공포인데?
<laughs> 그러니까 사십 분 에바지. 되게 특이하다. 약간 공동묘지 느낌인데 약간 신 이렇게 받들어 모시는 곳인가 봐. 약간 전국의 어떤 이나리 신들이, 여우 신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아, 아 호남 여우신계 호남 향후에.
<laughs> 그런 느낌. <laughs> 전철을 잘못 올라타서 다른 역까지 가서 반대편으로 올라했더니 <laughs> 하필 거기서 인신사고가 발생해서 전철이 이십삼 시까지 못 가다니. 지금 몇 시야? 지금 아홉 시 오십사 분인데 한 시간을 전철 안에서 기다리고 있으니. 하... 오. 아, 드디어 집이다, 드디어 집. 그래서 생각보다 그 교토역에서 신칸센을 뽑으려는 사람이 많을 수도 있어.
저 앞에 있는 거 저거.
어어어. 다 왔다. 내장 나왔는데.
이게 어제 말한 입장권하고 승차권.
그렇지.
のぞみななじゅうはち号東京行きが到着いたします。
京都はちじさんじゅっぷん発のぞみななじゅうはち号東京行きです。
여기구만.
바로 유튜버.
이거 일단 우리 이거를 갖다 던지고 싶거든?
근데 지금 나오면서 봤지. 아마 여기 코인락커는 사실상 전멸이라 보면 돼.
어, 꽉 찼, 어, 꽉 찼어, 꽉 찼어. 아, 그러게. 오쿠보역으로 갈까?
그것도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 그 체크인이 몇 시부터냐?
어, 세 시.
세 시?
어, 근데 거기다 맡기는 거 못한대. 맡기는 건, 어, 안 해준대.
맡기는 거 안 해준대? 아, 너무하네 진짜.
조선인민
인생이 고달파져.
아, 일단 이동, 이동 속도 디버프에다가 체력 소모가 오십 퍼센트 정도 늘어나.
그러니까 차라리 어, 맞아.
어제 존나 힘들었다 진짜.
이게 지하철 왔다 갔다 하면서 한 1시간을 쓰더라도 캐리어를 두고 오는 게 훨씬 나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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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니까, 그니까.
맞아. 가자.
이, 그죠. <laughs> 오른쪽에는 음식물 쓰레기 차 있고 왼쪽에선 곶감 팔고 있고. 말이야 이거?
저기서 나온 걸 수도 있어.
그거 보니 곶감 뭐야 저거?
그러니까
잠깐만. 곶감이란 거 한국에만 있던 거 아니었어? 아, 그렇네.
각오를 해야 합니다.
근데 장사 안 해?
아, 그니까.
아, 씨.
와, 술을.
와,
뭐야. 뭐가 보여야 뭘 먹지.
내 말이.
뭔지도 모르겠는데.
이게 먹을 거면은 여섯 시에 오라고 하더라고.
아, 진짜?
아까 찾아보니까.
여섯 시 아침?
<laughs> 어. 아, 멈출 수가 없다. 아,
여기서 로직은 두 개밖에 없어. 이동, 구매. 아, 구경도 안 되나? 저 뭘 썩었는데?
그러니까 이건 거의 유수풀이야, 유수풀.
<laughs> 물만 없죠?
어. 아, 근데 동네 자체가 좀 약간 좀 노포스러운 느낌이 있다.
여기 좋네, 여기.
어. 저 옛날 팔십 년대 느낌도 있고. 어우, 여기, 여기 갈까? 아니다. 어?
찾은 것 같아요.
여기야? 우나투투가?
여기네.
이거 맛있어요, 이런 거.
아, 그치. 사백십 엔 나쁘지 않네.
어. 아, 근데 이런 거 조심해야 돼. 검역에서 걸려. 아, 이거 맛있네. 닌니코 튀김.
야, 맛있겠다. 스테라, 왜 나가사키에서 사지?
어, 레몬 카스테라.
여기서 사면 되는데? 포장도 잘해줘.
여기 있네?
그러니까 왜 구태여 거기까지 가지?
우리 그때 트램까지 타고 가서 샀잖아.
그러니까 우와 이것이 하면서 그냥 나가사키 명품 그 바로 교, 도쿄에서 꼽하면서 살 수 있어.
그러니까. 바로, 바로 공, 공항에서 그냥. <laughs> 어, 뭐야, 쟤?
저, 저, 어, 극잼이야, 극잼이야.
어디가?
못 잡으면 극잼이야, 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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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 진짜 어디가? 아, 이렇게 당당하게.
어디가?
여기 있길래.
어. 아키바는 거의 네 번째 온 거라.
아니,
나가 아는 거 그 귀멸, 귀멸의 칼날인가 그거밖에 없어.
아, 근데 좀 많이 바뀌긴 했다, 느낌이. 근데 확실히 인간이 압도적으로 많아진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유명지는 진짜 돌아다니기 힘들 정도인데?
이게 아키하바라를 연말에 국회요? 이세모노들이 늘었습니다.
이세 이세모노.
근데 일단 고추의 비중은 압도적으로
<laughs>
어? 약간 이제 늙고 병든 오타쿠들은 저 안쪽 구석으로 가고 여기는 약간 최신 트렌드.
어. <laughs> 저 안쪽에서만 취급해 그런 거. 와. 근데 저, 저 녹색 머리 고양이 알지?
아 저거 저거.
저 아직도 있네? 저 어떤 마스코트로 알고 있는데?
뭐 어디 어디 맞아 샵 마스코트일 거야.
어. 근데 약간 좀 많이 바꿨네. 요즘 걸로.
바꿨어.
어, 요즘 걸로 바꿨네.
페이스리프트 한 거야?
<laughs> 확실히 나도 이제 오타쿠가 아니다 보니까.
아니야?
어, 아니지.
아니야?
아니지.
아니야?
아, 이런 전파상이 아직 있구나.
그러니까 진짜 거의 유일하게 남은 것들인 거야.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렇게 전파상들만 있었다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세모노들이 잔뜩 와 있다. 이 실제로 이 거리와 관련 없는 사람들이 지금 잔뜩 와서 어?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원래 약간 좀 여기 아키바에서 파는 음식들은 엄청 막 대형 사이즈고 그랬거든.
맞아 맞아. 이게 약간 굶주린 오타쿠들 그러면서 혼자 좀 이, 삼 인분 먹는 이제 사람들의 사랑했다 씨발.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럼 저거 시작이 시작이 저거였고 끝이 저거네.
간 다음에 어 괜찮은데 하면서 증기기관차 존내 그 끌고 가고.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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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근데 그게 진짜 웃긴 게 그 뭐야 이거 귀멸의 칼날 무한 열차편에 나온 거야 그게.
맞아 맞아. 그 우리 탔던 게 그래서 바로 바로 꺼드럭거리면 아 저거 타봤는데 하면서.
그래가지고 어, 엄청 입소문 탔지. 어, 맞아, 맞아. 나 오리지널 타봤는데
<laughs> 어 아유 나쁘지 않더라고.
아, 코에서 석탄이 나와 이러면서. <laughs>
여기 그 소주로 만든 아이스크림 팔거든? <laughs> 그 있잖아 증기기관차 한 바퀴 돌면 아이스크림 위에 그 석탄 토핑 이렇게 올려져 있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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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존내 까맣게 짭짭짭짭. 원래 저 아래요 저거였던 거야.
아, 그러니까 화장실이었다.
아, 아 이쪽도 이쪽도 화장실이었겠다 이거네.
별거 아니었다.
남성 여성?
신기하게 진짜 어디 백 년 전 화장실 있잖아. 그 설계도까지 가져와가지고 이거 사실 화장실이었으면 이러네. 진짜 개무서워.
아, 뭘 팔고 있는 거야? 어떤 책? 비밀의 공간처럼 있네?
아 진짜.
오, 있다 진짜.
질병을 예방하는 물을 팔고 있대 안에서.
<laughs> 약간 그 느낌이다. 진짜 용과 같이 나오는 그런 느낌이다.
얘도
일단 안에 형광등이야.
야,
헤이세이 팔 년인데?
그치.
헤이세이 팔 년이 몇 년이야? 구십이 년이니까.
헤이세이 팔 년? 구십육 년도. 왜냐면 내가 팔 년생이니까.
음. <laughs> 쏘다네.
바로 알 수 있어.
쏘다네. 쏘 뭔가 불쾌해.
이야,
일단 조명이 필요할 것 같아.
진짜.
어, 장수풍뎅이 박제를 박제도 아니다.
근데 어 장난감이었어. 그냥 취미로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니까. 아니 뭐 전철도 팔아. 전철 모형.
증명사진 있어? 없는 것 같아.
아, 이거 봐, 이거 봐. 가격표가 복합장갑이다. 몇 장이 겹치는 거야? 오! 담배 자판기.
오백 엔.
담배 맞나? 아니다. 이거 콘, 콘돔 자판기다 이거.
콘돔이야?
어. 스타베이즈 이런 거니까. 아, 이게
빨간불 들어온 게 다 팔린 거야?
어? 뭔 소리야?
아, 완전 기계식이라. 그러니까 이걸 누르면 무조건 잔돈을 반환하게 돼 있나 봐.
아, 아.
투입 여부랑 관련 없이. 굉장히 올드하네.
샹그리라.
그럼 좀 유제품을 여기다 넣어놓은 거야 그냥?
그렇지.
쉽지 않은 걸? 진짜 뭐 완전 거의 가건물 같은 곳에 골 때리네.
좀 그니까.
지진 안, 지진 나도 이게 버티고 있다는 게 신기해.
어, 뒤에 뒤에 뒤에. 캔으로 된 야끼토리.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아, 이거 봐. 무슨 깡으로 이런 거 넣는 거야? 칩.
이거 먹어봐라.
아, 이거 진짜 먹기 싫은 게 안에 먼지 쌓여 있는 거 봐.
진짜 이거 영업, 영업이고 뭐고 떠나서.
어, 이거 이거 끝난 거 같은데?
맞네. 버터마토.
응.
어, 버튼 느낌 좋다.
음. 약간 심령 스팟 이런 느낌이네.
리얼 자극적이긴 하다 이거 너희. 진짜 건물들이
또 하나 살까?
좋지. 항공점포 하나 사.
음.
근데 값이 좀 있네.
그러니까 느낌 비슷한데 아니다.
그치, 약간 그 동남아 것 같긴 하네.
어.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클립명 연말에 일본 오면 안 되는 이유.
이거 거의 연말에 명동 느낌과 비슷하네. 여기 처음 와봐.
근데 나도 여긴 한 번도 성공 안 해봤거든.
진짜?
예쁘긴 하다 근데. 약간 예쁘다 뭐라 해야 되지?
약간 뭔가 을지로 감성?
그러니까 이게 심지어 딱 테이블이 낮은 게 이미
그니까 그니까. 아, 야키토리가 뭔가 쉬운 메뉴인가? 죄다 야키토리네. 고모 야유가 흡연석이네, 흡연석이야.
맞네. 야외에서 야키토리 탄내랑 그 담배 냄새랑.
응. 그니까. 야, 이치란 줄 서 있는 거 봐.
음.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갑시다.
아, 크네.
뭐야, 롯데 초코파이. 야, 딸기 몽쉘 아니야? 딸기 몽쉘?
뭐야, 제로 칼로리야?
까지 비싼데?
잠시 뭐야? 같은 거 아니야? <laughs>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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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
야, 이거 두 개 육천 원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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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수저 플레인 있다, 흑수저 플레인.
오케이.
가격 좀 다르다.
하나 먹어. 그래. 그거 맛있겠다. 술안주로. 저 아마 닭을 볶은 것 같죠? 약간 근데 염통 같은 것도 들어있네.
약간 그런 뉘앙스인데?
이것도 치킨. 요산 파티.